예레미야 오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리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슬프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겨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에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에 넘침이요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덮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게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아멘. 중보 기도해 주셔야 되는데요. 국연아 장로님 아버님께서 많이 위독하십니다. 국연아 장로님 아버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데 삼십오 절에 보면요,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시온 주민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죠. 그 어떻게 말하나? 바벨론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침략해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우리가 당한 만큼 그들에게도 갚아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말하라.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예루살렘 혹은 시온 주민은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얘기하고 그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바벨론이, 바벨론이 어떻게 해요? 침략해서 이스라엘을 멸망을 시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렇게 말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흘린 만큼, 우리가 비참하게 당한 만큼 그들도, 갈대아인들도, 바벨론 사람들도 하나님이 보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복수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갚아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삼십육 절에 볼까요? 삼십육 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해요? 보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그래, 내가 보복해 줄게. 사십 절은 끔찍해요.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순양과 순염소가 어디로 끌려가요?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동물들이 도살장에 끌려가서 비참하게 죽는 것처럼 내가 바벨론 사람들을 그렇게 해줄게. 하나님의 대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이스라엘을 초토화시켰으니까 이스라엘이 당한 만큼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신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고 싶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첫 번째 기도. 우리나라를 침략한 어떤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그 나라가 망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를 침략한 어떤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우리나라를 침략한 그 나라, 그 나라가 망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복수해 주신 것이죠. 그러나 이미 일어난 전쟁의 상처는 어떻게 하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 그렇게 이겨야 되죠. 지면 안 되죠. 그러나 더 좋은 것은 전쟁 자체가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거죠. 전쟁 자체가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불행히도 우리나라는 남과 북이 갈라져 있죠. 뭐 지금 전쟁이 일어난다 그런 건 아니죠. 그러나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 끔찍함이 너무나 끔찍하기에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되죠. 그래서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두 번 다시 이 땅에 그런 끔찍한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또 지금 시대에 국가와 국가 지금 전쟁하고 있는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 나라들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요. 이사야 이 장의 말씀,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이사야 이 장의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거기 보면 잘 들어보십시오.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정말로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칼은 전쟁 무기고 보습은 밭을 가는 쟁기예요. 그거 무슨 말씀인 거예요? 전쟁의 위험에서 벗어나서 모든 국민들이 경제를 살리는 일에 집중한단 말입니다. 전쟁 무기도 만들어야 되죠. 경제를 살리는 것도 해야 되죠. 이게 너무 힘들단 말입니다. 두 가지를 다 하려 그러니까. 그런데 전쟁의 위험에서 벗어나 버렸으니까 그 전쟁 무기 만드는 일은 할 수, 할 일이 없어요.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국가의 모든 힘을 어디에? 경제를 살리는 데 쏟아놓잖아요. 그러니까 사, 살죠. 그러니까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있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며, 창은 전쟁 무기, 낫은 벼 이삭을 베는 농사기구. 낫은 벼 이삭을 베는 농사기구예요. 그런데 전쟁 무기를 만들지 않아요. 안 해도 되니까. 근데 낫, 벼 이삭을 베는 낫을 많이 그거는 만들어낸다 말입니다. 왜? 농사가 너무너무 잘 되니까. 열매를 베야 되는데, 열매를 따야 되는데, 벼 이삭을 잘해야 되는데 낫이 많이 필요한, 낫이 많이 필요하다는 건 뭐예요? 경제가 살아나는 건 경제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 낫이 열매를 거두는 도구니까. 낫을 많이 만든다는 것은 경제가 살아나는 거예요.
낫을 만들 일이 없어요. 무슨 얘기예요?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그 나라에 열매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 이 장의 말씀에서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보습, 밭을 가는 쟁기를 많이 만들어내요. 벼 이삭을, 열매를 베는 낫을 많이 만들어내요. 경제가 살아나죠. 이 기도 여러분 간절히 하면 좋겠어요. 거기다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의 악한 사람, 약한 사람들이 강한 사람들에게 억울하게 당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전쟁과 전쟁이 있죠. 그런가 하면 한 나라에서 살고 있는데 약한 사람들이 강한 사람들 때문에 억울하게 당한다 말입니다. 엊그제 뉴스 보니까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요. 엊그제 뉴스에 고등학생이 여자 중학생 머리를 흉기로 내리쳤어요. 고등학생이 여자 중학생 머리를 흉기로 내리쳤어요. 왜 그랬느냐? 자기를 만나주지 않는다 그래갖고서 흉기로 머리를 내리친 거예요. 자기를 만나지 않는다, 않는, 만나주지 않는다고 남자가 여자 중학생을 흉기로 머리를 쳤다니까요. 그 여학생이 무슨 죄를 졌냐 말이에요. 무슨 나쁜 짓을 했냐 말이에요. 아무 잘못이 없죠. 그냥 억울하게 당한 거잖아요. 그냥 억울하게 당한 거예요. 남자는 강하고 여자는 약하니까 그냥 당해버리는 거잖아요. 세상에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이 기도를 하고 싶은 게 그게 뭐냐? 국가 권력이에요. 국가 권력. 지금 우리나라가 국가 권력을 어디에 쓰고 있냐 말이에요. 국가 권력을 약하고 연약하고 억울하게 당하고 그런 일이 되면 안 되잖아요. 국가 권력을 엉뚱한 데 쓰니까 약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당하기만 하는 거예요. 당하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고 싶어요. 그런 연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이 강한 사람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국가가 있는 거예요. 국가가. 국가가 그 책임을 못 해주고 있는 거예요. 거기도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오늘은 우리 기도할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이 많이 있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국가를 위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국민을 위한, 백성들을 위한 그런 말씀들이에요. 이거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나라는 정말로, 우리나라는 정말로 전쟁이라는 끔찍한 일 때문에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이렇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과 북이 갈라져 있어서 하나님, 전쟁 무기를 만들어야 되고 경제를 살리는 일에는 하나님 아버지 상당히 뒤처져 있습니다. 주여, 우리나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절대로 절대로 우리나라에 두 번 다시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면 절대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 이사야 있는 이사야 이 장에 있는 말씀에 전쟁 무기를 만드는 그것이 아니라 농사기구를 만들어냅니다. 밭을 가는 쟁기를 만들어내며 열매를 거두는 낫을 만듭니다. 열매가 너무 많기 때문에, 벼 이삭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경제가 살아나기 때문에 그렇게 도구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그런 나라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국민들이 힘을 모아 애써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잘 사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힘쓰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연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루가 멀다 하고 이렇게 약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이 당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멀고 하고 하나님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보시옵시고 연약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그들을 돌보고 지키라고 국가 권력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나라가 국가 권력을 가지고 어디를 쓰고 있습니까? 국가 권력을 가지고 어디에 힘을 쏟고 있습니까? 경제를 살려내며 연약한 사람들 보호해주고 가난한 사람들 살아나는 일에 하나님 국가 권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 이 땅에 전쟁을 일으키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전쟁을 일으키는 악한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시옵시고 그 악한 사람들로부터, 악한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지고 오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들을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국연아 장로님 아버님께서 많이 유독하시는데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옵소서. 성도들의 갖가지 기도도 있습니다. 성도들의 갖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국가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울부짖어 기도하고 매달려 기도하는 기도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기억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맡겨드립니다. 어떻게 살아가고 어디를 가야 되는지 하나 모릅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 이끌어 주옵시고 하나님 인도하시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양들을 돌보시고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일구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